Alright, alright, alright.
여러분, 드라마 보면서 설마 했던 촉이 현실이 되는 순간 느껴보셨나요? 지난 회차에서 모두의 뒤통수를 제대로 후려친 그 장면, 은호의 친모가 바로 고성희였다는 충격적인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겉으로는 늘 우아한 미소를 짓고 은호를 챙기는 척했던 그녀. 하지만 그 가면 뒤에는 차갑고 냉소적인 본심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십 회에서 그 위선이 벗겨지는 순간 많은 시청자들이 숨을 멈췄습니다. 오늘은 우리 심장을 쥐락펴락했던 그 십 회 속 인물들의 진짜 민낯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드라마 말미, 은호는 가다가 노인을 치고 달아나려는 뺑소니 차를 보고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그 차가 달아나지 못하게 차 앞을 막아섰습니다. 위험 속에서도 그녀의 눈은 흔들림 없이 정의를 향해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뒤에서 그 모습을 고성희가 지켜보고 있었는데요. 저는 그 장면을 보고 성희가 나와서 혼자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있는 은호에게 뭔가 도움을 주는 행동을 할 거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의외로 고성희의 입에서는 싸늘한 한마디가 본능적으로 터져나왔습니다. 한심하기는, 내 뱃속에서 저런 애가 나왔다고? 누군가의 생명보다 자신의 안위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성희에게는 은호의 용기 있는 행동은 그저 한심한 오지랖일 뿐이었습니다. 따뜻한 마음과 차가운 이성, 극과 극에 선 두 인물의 가치관이 극명하게 충돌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동안 성희가 은호에게 보여줬던 모든 친절과 배려는 사실 모두 진심이 아닌 치밀한 계산하에 나온 행동이었던 거죠. 놀랍게도 성희는 은호를 처음 재회하는 순간에도 눈물 한 방울 후회 한 조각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녀에게 은호는 그저 과거의 실수이자 자신의 체면을 위협하는 존재일 뿐입니다. 이쯤 되면 궁금해집니다. 왜 성희는 애틋하지도 과거에 대한 죄책감이나 반성도 없으면서 굳이 은호를 찾아서 자신의 곁으로 끌어들이려고 하는 걸까요? 성희의 숨겨진 의도가 궁금해집니다. 또한 성희는 철저한 계획 아래 남편 회사에 큰 회사 오너가 온다는 소식을 입수하곤 영란을 아빠 회사 사무실로 보냅니다. 얼굴을 알리기 위한 치밀한 작전인 거죠. 영란을 회사에 내려주고 한 시간 반 후에 오라는 말을 들은 지환은 근처 식당을 찾다가 형 지혁이 성재와 식당으로 들어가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서울 시내에 있으면서도 가족들 걱정하는데 아무런 소식 없었던 형을 원망하자 지혁은 지환을 사무실로 데려가 사업을 시작했다고 성공하면 가겠다고 말하며 비밀로 해달라고 부탁합니다. 한편 가면이 벗겨진 성희와 달리 지혁과 은호의 관계는 이제 약간의 새로운 감정의 싹을 틔우기 시작합니다. 지혁은 생활고 때문에 공사 현장 잡부로 나섰고 은호는 그런 그를 발견하고는 당황스러움을 감추지 못합니다. 밤새 일을 하고 돈을 아낀다며 라면으로 끼니를 때우는 모습을 보며 은호는 왠지 모르게 마음이 쓰입니다. 은호는 사사건건 지혁에게 시비를 걸었지만 그 속내는 복잡했습니다. 꾀죄죄한 모습으로 라면을 먹는 지혁을 보며 안쓰럽다는 연민과 불편하다는 감정이 뒤엉켜 마음이 편치 않았던 거죠. 자존심이 강한 지혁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은호의 시비와 동정어린 시선에 마음이 상하고 부담스러웠지만 동시에 그녀의 걱정을 모른 척할 수 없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향한 복잡한 감정 때문에 한 발짝 다가서지 못하고 삐걱거렸습니다. 그러다 두 사람의 감정적 거리를 단숨에 좁힌 결정적인 순간이 찾아옵니다. 퇴근길 버스. 졸다가 갑작스러운 버스의 급정거에 몸이 끼우뚱한 은호는 균형을 잃고 쓰러질 뻔합니다. 하지만 누군가의 단단한 품에 안겨 대참사를 면했죠. 간신히 정신을 차리고 고개를 들었을 때 은호는 깜짝 놀랐습니다. 자신을 받아준 방패가 바로 그토록 껄끄러워했던 지혁의 가슴이었기 때문입니다. 지혁은 당황한 은호에게 정신 차려 라고 가볍게 툭 던졌고, 은호는 지금 반말한 거예요? 라고 되받아치며 어색한 상황을 모면했습니다. 서로 무안해하며 버스에서 내렸지만 이 사건을 계기로 두 사람은 어색하게 남아 전날의 일을 사과하며 조금 더 가까워졌습니다. 겉으로는 툴툴거리면서도 서로를 향한 감정을 숨기지 못하는 두 사람의 모습은 많은 시청자들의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한편 상철은 학원 가는 짬짬이 아르바이트를 열심히 하는데요. 어느 날 우연히 은호의 작업 현장에 잡부로 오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은호가 상철의 뒷모습을 보며 아버지 닮았다면서 따라가는 장면이 있는데요. 이는 앞으로의 전개에 대한 중요한 복선으로 보입니다. 혹시 은호의 아버지가 상철의 쌍둥이 동생이 아닐까 예상해 봅니다. 두 사람의 인연이 단순한 우연이 아닐 것임을 암시하며 앞으로 드러날 진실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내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십 회의 가장 하이라이트는 출생의 비밀이 드러나는 장면이었는데요. 강호는 집에 들어갔다가 엄마의 서류 봉투에서 은호가 입양아라는 걸 알게 됩니다. 은호가 입양된 사실을 알게 된 강호의 반응이 충격적이었는데요. 그는 누나를 향한 이해와 사랑보다 배신감과 분노를 먼저 표출했습니다. 지가 친누나도 아니면서 지금까지 잘난 척했다며 몰아붙이는 강호의 모습은 좀 이해할 수 없는 장면이었습니다. 다음 회 강호로 인해 은호는 물론 지혁과 성재까지 은호의 출생의 비밀을 알게 되며 그녀를 챙기는 모습이 나올 듯합니다. 은호를 향한 두 남자의 각기 다른 진심은 어떤 갈등을 불러올까요? 그리고 그들의 우정은 이 위기를 이겨낼 수 있을까요? 오늘 이야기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